오늘은 저의 투자 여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제가 어떻게 하루에 한 주씩 주식을 사다가 주식백화점이 되었는지, 그리고 횡보디아 시절부터 모은 엔비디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저는 19살에 상경한 이후 서울의 집값 앞에서는 늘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이사만 20번 이상 했고 세무사가 되어 열심히 일하면서도 벼락거지가 될 수 있다는 두려움에 시달렸죠. 증여세 신고나 양도세 신고를 하면서 느끼는 현타는 덤이었고요. 저는 저의 노동소득만으로는 제가 원하는 집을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일본에서의 생활로 부동산 투자의 위험성도 잘 알고 있었기에 다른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서점과 인터넷을 뒤지며 공부하던 중 미국 주식 투자에 눈을 돌렸습니다. 우선 제가 매일 사용하는 서비스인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 주식부터 사기 시작했습니다. 조카한테 사과 세트를 사주는 멋진 고모가 되고 싶어서 애플 주식도 모았습니다. 게임 좋아하는 친구가 그래픽 카드가 비싸다고 불평하는 것을 듣고 엔비디아 주식도 샀습니다. 하지만 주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어 코로나가 터지며 시장이 크게 요동쳤습니다. 그 시기가 초보 투자자로서는 무척이나 두려웠지만 주식 투자도 운동처럼 꾸준히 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매일 QQQ와 빅테크 주식을 조금씩 사 모았습니다. 코로나를 겪으며 주식시장의 불확실성을 몸소 경험했지만 이는 오히려 저에게 소중한 교훈이 되었습니다. 사자마자 주가가 올랐다면 주식 투자의 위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을 겁니다. 이 경험은 저에게 더 신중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바라보는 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저는 투자에 있어서 매우 소심한 편입니다. 하루에 한 주나 두 주씩 거의 매일 주식을 모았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런 방식은 큰 위험을 감수하지 않으면서도 시장에 발을 담그는 방법이었어요. 하지만 귀가 얇은 저는 나중엔 아무 종목이나 사게 되었고 이제는 제 포트폴리오에 200종목이 넘는 주식이 모였고 비중이 낮지만 국장까지 손을 대기 시작했습니다. 그야말로 초보자들이 흔히 저지르는 주식 백화점이 된 거죠. 역시 MBA에서 배운 것은 실제 주식시장에서는 아무 도움도 안 되더라고요. 다행히도 비중이 빅테크 위주였고 나머지 잡주들은 비중이 작아서 수익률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엔비디아는 제 투자 수익률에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당시에는 횡보디아라고 놀림을 받던 주식이었지만요. 2022년 대폭락 시절에는 너무 무서워서 그냥 주식 어플을 지우고 쳐다보지 않았습니다. 2023년 폭등하던 시절에는 같이 고생했던 전우를 버리는 것 같아서 한 주도 팔지 않고 계속 보유했습니다. 너무 무섭게 올라서 결국 추매는 못했지만은요.
암튼 엔비디아가 거의 6배나 상승하였고 다른 빅테크들도 야금야금 조금씩 올라서 아마존이나 메타만 제외하고 거의 2배의 수익률을 안겨주더라고요. 결국 조금씩 불타기도 하고 주식백화점인데도 불구하고 수익률은 70%를 넘어서게 되었어요. 덕분에 효도여행으로 부모님의 버킷리스트였던 하와이도 보내드릴 수 있게 되었답니다. 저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소심한 시작이라도 괜찮다는 것, 그리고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배우며 전진하는 것임을 깨달으셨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저는 더 나은 투자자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공부하고 여러분과 제 경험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 추신, 국장은 아직도 마이너스입니다.